안녕하세요, 졸라입니다. 그동안 육성하면서 얻게 된 팁들과 1렙부터 고행까지 그냥 따라하기만 해도 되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작 전 스킬과 정복자 보드에 대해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킬은 뭘 찍어야 할지 미리 고민하기보다 그때그때 보유한 전설 옵션을 기반으로 하거나 해보고 싶었던 스킬을 본인 생각대로 다 찍어보고 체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완성된 빌드를 보고 수정하시는 게 앞으로 이해도나 게임 진행에 더 도움이 됩니다. 정복자 보드는 캐릭터의 상황에 따라 스탯을 다르게 찍어야 하는 변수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하는 것보다 어떤 문양이 나에게 맞고 그 문양이 필요로 하는 스탯이 무엇인가만 미리 알고 계시는 정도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70렙 이전엔 다 뜯어 고쳐도 돈 별로 안 듭니다. 캐릭터를 만들고 나면 메인 퀘스트가 시작이 되는데 퀘를 따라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진행하면서 필드에 보이는 채집물은 다 채집하시기 바랍니다. 물약 업그레이드와 경험치 그리고 좋은 성능의 옵션 물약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행하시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파란 퀘를 수락하기도 합니다. 이건 절대 손대는 게 아닙니다. 혹시나 나는 모든 퀘를 다 하면서 천천히 갈 것이라는 의지를 가진 분이라면 즐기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한국 게이머의 특성에 맞는 가이드이기에 여기서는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가 필드에 동그란 원이 보인다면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완료 시 뽑기 재료인 은화를 주고 간혹 전설 드랍도 하고 경험치도 나쁘지 않으니 보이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뽑기는 가급적 반지를 추천드립니다. 저렴한 다른 거 해도 되는데 왜 반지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반지에서 좋은 핵심이 많이 나옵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가 어느 순간 보스에서 막히는 구간이 있습니다. 너무 장비에 신경 쓰지 않고 달린 탓일 수도 있으나 50렙부터 진입하는 악몽 단계 이전에는 업그레이드나 지나친 위상각성은 후회하는 상황을 유발시키므로 정말 직업의 핵심적인 것 한두 가지만 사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는 그냥 막 사용했습니다. 도저히 혼자서 해결이 안 되신다면 주위에 강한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시고 만약 친구가 없으시다면 유튜브 혹은 트위치에 졸리는 라디오 검색하셔서 생방에 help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챕터 4로 넘어가면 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을 얻으시면 명망작 하러 가지 마시고 메인을 계속 밀어줍니다. 마지막 챕터까지 다 완료하고 나면 이제 뭐 하지 싶은 구간이 나타납니다. 그때 명망작을 진행하시면 되는데 딱 두 가지만 하십시오. 다른 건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모든 맵 보상 3단계까지만 얻는 겁니다. 맵을 모두 밝히면서 릴리트 제단을 발굴하는 것인데 스탯을 주는 관계로 무조건 다 찾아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진행하셔도 3단계 보상은 거뜬히 받을 수 있습니다. 악몽으로 넘어가기 전 보스와의 일전이 남아있는데 이것도 도전하시다가 머리가 터질 것 같으면 졸리는 라디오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스스로 깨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저히 아무리 해도 안 될 때 저를 찾아주세요.
악몽으로 넘어오시면 초반에 굉장히 힘듭니다. 제대로 된 장비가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악몽 전과 악몽 이후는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전설 드랍도 많이 되고 심지어 뽑기에서도 전설이 잘 나옵니다. 돈도 잘 벌리고 재료도 넘쳐나니 낭비만 안 하면 여유롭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악몽에 넘어오시면 일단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것이 군단 이벤트, 속삭임의 나무, 지옥물결, 필드 우두머리는 빼먹지 말고 반드시 해야 합니다. 군단 이벤트의 경우 경험치도 좋고 전설도 나름 나오는 편인데다가 내가 좀 약해도 진행이 잘 된다는 점입니다. 속삭임의 나무는 던전캐를 깨기 힘들다면 필드에서 진행하기 좋은 걸 골라서 보상을 받아 전설을 챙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악몽을 돌기 수월해진다면 그때부터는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지옥물결은 정예몹을 잡기 어려운 상태일 때 일반 몹을 잡아서도 진행이 가능하므로 신성무기를 목표 삼아 비굴해도 참고 견뎌 신성무기를 획득하기 위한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필드 우두머리는 말 그대로 그냥 뜨면 가서 잡으면 됩니다. 이유가 필요 없습니다. 이걸 반복하시면서 이제 정복자 보드를 신경 쓸 여유가 생기신다면 악몽 던전을 돌면 됩니다. 문양도 업그레이드하고 캐릭터가 강해질 수 있는 라인을 찾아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60레벨이 될 즈음 이제 고행을 가기 위해 70 던전을 한번 가보시고 클리어 하셨다면 이제 선조템을 장만하셔야 합니다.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악몽에서 지옥물결로 인걸불 획득 후 상자 앞에서 재접속으로 고행 난이도 선택, 상자 오픈, 그러면 선조 무기가 딱! 은 상상일 뿐 저는 신성 전설도 안 나와서 몇 번 시도하다가 패스. 속삭임의 나무는 약한 퀘스트를 골라 진행 후 보상을 오픈해봤으나 난데없는 40렙 템들만 나오는 상황이 발생. 이것은 버그가 맞는 것 같아 패스. 강추드리는 군단 이벤트는 악몽 난이도에서 게임을 진행하다가 발견하면 바로 고행 난이도로 바꿔서 진행하시면 선조 전설이나 기타 베이스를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우두머리는 발견 즉시 고행으로 넘어가서 잡으시면 90% 이상 선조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문제없이 오셨다면 이미 알만한 거 다 아시는 상태이니 닥사 leveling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티로 진행하는 용사런은 이미 많이들 아실 것 같고 솔플로 진행하는 런 순서입니다. 악몽 던전 아무거나 생성 후 던전 입장했다가 하웨자르의 라카트 성체의 폐허 내부 안뜰 포탈로 이동하셔서 철의 요새 진입, 열쇠 획득 후 문을 열면 혈석 받침대 양쪽으로 보스 무리가 나누어져 있으니 잡고 던전 떠나기 하시면 바로 리셋입니다. 이제 그냥 무한반복하시면 지옥의 참맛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 노가다가 지겨워질 때쯤 부캐가 마려운 분들이 계실 겁니다. 캐릭터 생성 시 캠페인 건너뛰기가 있으니 건너뛰시면 말과 물약 그리고 본캐가 획득했던 스킬 포인트 및 기타 등등들이 다 있을 것입니다. 몇 군데 지도만 오픈되어 있어서 갑갑하실 텐데 마을 인근 아무 던전이나 들어가셔서 15렙까지 올리셔야 합니다.
생각보다 금방입니다. 15렙이 되면 용사런을 하는 메마른 평원에 헤드 바르두가 열려있으니 이동해서 바로 아래 흑마노 감시탑 보루를 개방하고 용사의 최후 던전에 진입, 용사런으로 계속 달리시면 빠른 부캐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그만큼 지겨워질 수 있으니 런은 적당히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졸바.
안녕히.